네, 안녕하세요. 통영타잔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고 제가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기는 하는데 어, 제가 제가 sm7b 마이크를 사면서 다이너마이트 sEElectronics SE DM one 인라인마이크프리앰프 이게 궁금해 가지고 옛날부터 한번 써볼까 써볼까 했다가 요번에 이제 당근마켓에, 당근마켓에서 싸게 나와가지고 이십삼만 원짜리인데 육만 원 정도 나와가지고 한번 사서 써봤거든요. 써보니 대박이다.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지금 소리가 너무 작죠. 일단은 지금, 지금 이게 현재 이, 지금은 프리앰프 안 꽂은 상태고요. 지금은 좀 꽂아 보겠습니다. 와, 잘 안 빠지네. 겁나 안 빠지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통영타잔입니다. 어떤가요? 소리 너무 큽니다. 대박이어서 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리뷰, 리뷰 남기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대박. 진짜. 그리고 프리앰프 꽂고 나서 네, 제가 마오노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 쓰고 있는데 아, 보이시죠? 사십팔 볼트, 사십팔 볼트. 이게 마이크, 인라인 마이크 프리앰프 이거 꽂으면은, 이거 안 켜게 되면은 소리가 안 납니다. 보십시오.
아, 아. 지금 현재 마이크 움직이고 있죠. 마이크 볼륨. 그전에는 이걸 안 켜게 되면은 볼륨이 안 움직입니다. 이거는 꼭 눌러주셔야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그쵸. 와, 대박입니다. 제가 원래 방송할 때 마이크 위치를, 이게 마이크잖아요. 그럼 입에 이 좀 가까이 대고 노래 불러서 노래를 불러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인라인 프리앰프 꽂고 나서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떨어뜨리고, 아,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통영타잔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정도 떨어뜨리고 노래도 엄청 잘, 잘 들립니다. 제가 에코 듣고 한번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꼽고 노래 부르는 거고, 두 번째는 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토록 사랑하기에 이젠 안녕, 천천히 그리고 영원히. 지나면 이젠 안녕, 영원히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영원히.
널 사랑해.
지금 현재 꽂은 상태고요. 한번 한번 빼고 빼보 빼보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아. 보셔, 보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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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어때요? 지금 잘 안 들리죠? 잘 안 들리시죠? 가까이 가볼게요. 아, 아, 아. 항상 노래 부를 때 이런 식으로 노래 불렀습니다. 이 상태로 한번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떨어뜨려서 한번 해볼게요. 이토록 사랑하기에 들립니까? 지금 게인을 오십 정도 줬는데도 잘 안 들립니다. 좀 더 가까이. 영원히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가까이 가볼게요. 이 밤 지나면 이제 안녕. 이거하고 어떤가요? 가까이 가야 이렇게 노래를 불러야 크게 들립니다. 멀리서 아, 아, 안 들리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통영타잔입니다. 다시 꽂아보겠습니다. 이거 대박인 것 같아 진짜. 와, 다이너마이트 인라인 잘 안 빠진다. 아우, 와, 잘 안 빠지는데? 너무 안 빠진다. 와, 대박인데? 너무 안 빠지는데? 아, 아. 어떤가요? 지금 보시다시피 멀리서 지금 마이크 위치 이 정도에서 끄트머리 이 정도 차이 나거든요. 음, 이 정도? 아, 아, 아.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와, 대박입니다 진짜 이거. 와. 지나면 이젠 안녕 영원히. 아무튼 네, 아무튼 네, 아무튼 자, se DM one 다이너마이트 인라인 프리 프리앰프 대박이네요. 너무 좋아요. 제가 써본 결과. 네, 모두들 참고하시고요. 진짜 좋아요. 대박. 저는 추천해 주고 싶네요. 마이크가 sm7b이시거나 마이크가 이제 감도 양방향이 아니, 양방향, 양방향이 아니라 일단은 다른 건 모르겠고 <laughs> 일단은 다이너마이트 디엠 원 이거 현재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통영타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